계속해서 궁금한 게 가계소득도 감소했다라는 의견도 있더라고요. 이건 어떤 건가요?
사실 가계소득 문제는 그걸 최저임금으로 돌리는 것도 제가 볼 때는 넌센스예요.
아, 그런가요?
가계소득을 구성하는 거는 근로소득도 사업소득도 있고 기타 여러 가지 소득이 결합돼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가계소득이라고 하는 거는 가구원들이 취업했는지 혹은 취업하지 않았는지 이런 거에 따라서도 달라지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최저임금이 영향을 주는 것은 주로 이제 근로소득이니까 뿐만 아니라 다른 부분들에 대한 영향까지도 다 포괄하고 있는 것을 가지고 가계소득이 감소했다. 최저임금이 가계소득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는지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는지에 대해서는 아직은 알 수가 판단이 어렵다라고 하는 것이 정직한 답변입니다.
판단이 어려운 거네요. <laughs> 최저임금이 올라가면서 불평등이 심화가 됐다. 오히려 하위계층 소득이 감소했다라는 의견도 있더라고요.
그게 아주 뜨거운 감자였죠.
네, 그렇죠.
어, 통계청에서 매년 발표하는 가계동향조사라는 게 있는데 저 이천십팔 년 일, 사분기 자료가 분배지표가 악화됐다. 그래가지고 사실 뭐 그때 엄청난 파장이 있었고, 우리나라에서 차관급 이상의 고위공직자가 여러 명 그렇게 타격을 받은 사건이 아마 없었을 거예요. 그만큼 그게 파장이 컸던 건데, 저도 사실 국회에서 그 정책 토론회를 좀 하자 그래서 제가 그 발표를 했는데, 이천십팔 년과 십칠 년을 비교하는 거는 사실 상당히 문제가 많았거든요. 표본 숫자도 현저하게 감소했을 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그 모집단도 십칠 년과 십팔 년 사이에 어, 차이가 많이 나서 십칠 년과 십팔 년은 제대로 된 비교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현재 시점에서 보면 이제 요번에 십구 년 일, 사분기 자료가 나왔잖아요.
네.
어, 이 십구 년 일, 사분기 자료를 보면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은 게, 통계청에서 전통적으로 조사하는 이 인 이상 가구에 대해서 분배지표가 여전히 개선되지는 않고 있지만 그 악화된 정도가 상당히 완만해졌다. 그 이천십팔 년보다는. 그게 첫 번째고, 그다음 또 하나는 지금 한계적 상황에 놓여져 있는 분들은 사실은 일 인 가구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일 인 가구를 별도로 뽑아서 따로 계산을 해본 연구들이 있는데, 그 연구에 의하면 오히려 일 인 이상 가구의 한계적 상황에 놓여져 있는 분들의 분배 상황은 오히려 개선이 됐다. 어, 주로 이제 일 인 가구라는 게 육십 세 이상 고령층 가구들, 이제 이런 분들인데, 어, 그동안 저 정부에서 여러 가지 시행했던 정책들, 어, 그런 것들이 서서히 저는 효과를 좀 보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좀 긍정적으로 보고 계신 거네요.
네. 그리고 앞으로도 상당히 좀 개선이 될 여지가 저는 많다고 생각을 해요. 대외 경제 여건이 상당히 지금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너무 낙관적으로 이렇게 생각해서 조금 지표가 좋아졌다고 해서 막 좋아하거나 이렇게 해서도 안 돼요. 이렇게 기승전 소득주도 성장, 어? 혹은 기승전 최저임금, 어, 그런 태도는 좀 지양을 하고 우리 어려운 경제 여건을 다 같이 합심해서 어, 같이 헤쳐나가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겠죠.
네, 요즘 국내외를 막론하고 경제에 관해서 위기를 겪고 있는 나라들이 참 많은데요. 우리나라 역시 최저임금 때문에 나라 경제가 힘들다는 비판이 많아서 이천이십 년에는 최저임금을 인상을 확정을 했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최저임금 때문에 아무튼 뭐 말이 많았죠. 이천십팔 년과 십구 년에 최저임금 인상 폭이 어쨌든 두 자릿수를 기록, 기록을 했죠. 어, 조금 저도 안타깝기는 해요. 최저임금이 갖는 어떤 부작용도 있겠죠, 당연히. 어, 우리가 이제 임금이라고 하는 게 보면 크가지, 크게 보면 두 가지 형태가 있어요. 내가 직접, 어, 고용주로부터 받는 직접 임금의 형태가 있고, 또 사회가 제공해주는 간접임금, 그거를 사회임금이라고도 하는데 사회임금의 형태도 있거든요. 사회임금이라는 거는 이제 정부가 여러 가지, 어, 조세재정 정책을 통해서 혹은 복지정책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지원해주는 그런 정책들이죠. 어, 그래서 저 최저임금에 대한 보완책으로 어, 앞으로, 어, 이런 어떤 복지 정책이라든지 이런 걸 통한 간접임금을 좀 늘려주면 여러 가지로 좀 보완적으로 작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좀 평균을 맞출 수가 있는 거겠네요.
네. 그리고 이 이제 연구 결과를 보면 근로장려세제가 가장 소득 재분배 효과가 좋은 걸로 나오고, 기초수당, 어, 아동수당, 이제 이런 형태로 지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어, 우리도 간접임금을 지급할 때는 될 수 있으면 좀 소득 재분배 효과가 큰 순서대로 이렇게 시행을 해보는 게 어떨까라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어, 안타까운 일이에요. 어, 다, 단기적으로는 어쨌든 상당한 어려움에 겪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 장기적으로는 우리나라에서, 어, 상당히 전화위복이 될 수 있는 가능성도, 예, 있지 않겠느냐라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저는 뭐.